저는 그 익산에 사는 이라고 합니다. 집은 이제 농촌 그 부모님이 물려주신 집이 노후돼 가지고 모든 것이 불편해서 새로운 집을 짓고 이제 여기 안착하기 위해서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. 땅은 402평입니다. 그 중에서 이제 그 전체를 다 대지로 이제 형질 변경하고 이제 건물은 30평 그 안에 짓는 거죠. 이제 저희는 뭐 이제 그 농촌에서 이제 농사 짓는데 여기가 거의 저 태어난 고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짓기로 했어요. 요즘은 뭐 아파트도 편리하다고 다들 아파트로 가는데 저희는 부부가 그냥 농촌에서 그 주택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했습니다. 감성주택은 저희 와이프하고 이제 저희 아들이 이제 뭐 인터넷이나 뭐 그런 걸로 유튜브나 그런 걸로 많이 알아보고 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가게 돼 있죠. 아니, 다른 업체도 이렇게 방문을 여러 군데 했어요. 했는데 그래도 감성주택이 제일 그 좀 섬세하고 꼼꼼하게 집을 잘 지을 것 같아서 가서 설명 듣고 그러고 듣자마자 결정했죠. 앞으로 이제 많은 발전 되셔가지고 집을 짓고자 하는 분들한테 좀 편리한 집을 지어주는 그런 회사가 되었으면 바람입니다.